안녕하세요. 하나투어 국내 호텔 엠디 이지우입니다. 오늘은 강릉 대표 호텔 중 하나인 세인트존스 호텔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세인트존스 호텔은 강릉 호텔 하면 바로 떠오를 정도로 아주 유명한 곳인데요. 특히 이곳은 키캉스나 펫캉스를 가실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일 것 같습니다. 반려견 동반 객실과 키즈룸이 있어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고요. 수영장, 다이닝 등 다양한 부대시설이 있어서 호캉스를 즐기기에도 아주 딱인 곳입니다. 세인트존스 호텔은 강문 해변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서 아름다운 동해바다를 만끽할 수 있어요. 근처에 소나무 숲도 있어서 산책하기도 좋고 경포대와 안목 카페거리, 초당 순두부 마을 등 주변 관광지와도 가까워 관광하기도 편하죠. 세인트존스에는 superior, gorgeous, suite, pet, kids 크게 이렇게 다섯 가지 룸 타입이 있어요. 세분화하자면 네 명이 묵을 수 있는 패밀리, 이 층 침대가 있는 벙커, 좌식 생활이 가능한 온돌 등 스무 가지 이상의 룸 타입이 있고요. view는 ocean view, partial ocean view, mountain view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세인트존스의 특징 중 하나인 펫객실은 침대 하나가 있는 더블 객실과 침대 두 개가 있는 트윈 객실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반려견의 견종이나 몸무게에 제한은 없지만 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반려견은 호텔 공용 공간에서 입마개를 착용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. 펫객실에 묵을 경우 반려견 전용 어메니티와 welcome kit가 제공되고 개모차, 목줄, 히노키탕, 반려견용 드라이룸이나 드라이를 대여할 수 있어요. 호텔 곳곳마다 반려견 식수대도 있고 야외에는 dog park도 있어서 반려견과 함께 오시면 정말 좋은 추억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펫객실 외에도 특색 있는 객실이 있는데요. 바로 키즈룸입니다. 세인트존스에는 일반, 스위트, 벙커 총 삼 종의 키즈룸이 있습니다. 키즈룸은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바다, 애니멀, 공룡 세 가지 테마 중 하나로 방이 꾸며져 있어요. 가드가 있는 침대와 테이블, 의자, 양치컵, 세면대, 계단 등 아이들을 위한 맞춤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어서 즐거운 시간을 안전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. 또 키즈 클럽도 운영하고 있어서 아이들은 다양한 체험을 하실 수 있고 부모님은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죠. 아이들과 함께 호캉스를 가실 분들이라면 키즈룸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호캉스라면 수영장이 필수죠. 세인트존스에는 두 개의 수영장이 있어요. 파인타워 육 층에 있는 파인 인피니티 풀과 오션타워 십육 층에 있는 오션 인피니티 풀인데요. 두 수영장 모두 강문 해변이 바로 보여서 정말 예쁩니다. 아마 아무렇게나 찍어도 인생샷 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파인 인피니티 풀은 사계절 내내 운영하고 오션 인피니티 풀은 여름 시즌에만 운영하니 이용하실 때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세인트존스에는 다양한 레스토랑이 있어서 멀리 나가지 않고도 호텔에서 삼시세끼, 간식까지 해결하실 수 있어요. 일 층 로비 옆에는 앙빵이라는 베이커리가 있는데요. 강원도에 왔으면 감자빵 한 번은 먹어줘야죠. 감자빵 외에도 다양한 베이커리 메뉴와 음료, 반려견 메뉴까지 있으니 수영하고 출출하실 때 혹은 반려견과 여유롭게 커피 한잔 하고 싶으실 때 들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션타워 삼 층에는 오크랩이라는 뷔페가 있어요. 오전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는 조식을 제공하는데요. 양식과 한식 모두 제공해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. 오션타워 건너편 파인타워에는 편의점, 카페, 노래방 등 다양한 시설이 있습니다. 그 중에도 가장 핫한 곳이 바로 더 그라운드인데요. 더 그라운드는 낮에는 카페로, 저녁에는 라운지바로 운영되는 곳이에요. 빈백 소파에 누워 소나무 숲을 바라보며 편안한 시간을 보내거나 신나는 음악을 들으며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으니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. 지금까지 세인트존스 강릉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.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 보내시고 싶은 분들은 세인트존스 강릉에 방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